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철인 시금치 두부 무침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시금치를 머리를 다 잘랐거든요. 안 자르고 그냥 이렇게 뿌리를 잘라서 하시게 되면 그 사이사이가 흙이 모래가 다 들어있어요. 아무리 씻어도 여기는 안 빠지거든요. 그래서 깨끗이 하기 위해서 여기를 다 뿌리를 잘랐어요. 여러분들도 그렇게 해서 드세요. 시금치를 한번 데쳐 보겠습니다. 끓은 물에 소금을 한 숟갈 정도? 여기 속대가 두꺼워서 빨리 속이 안 데쳐지니까 한 30초 정도만 뚜껑을 닫겠습니다. 시금치를 빨리 식혀줘야 색깔이 안 변해요. 색깔이 살아있어요. 그냥 건져서 그대로 놔두시면 시금치가 누래져요. 맛도 없어지고. 시금치를 짜 보겠습니다. 너무 꼭 짜면 맛이 없어요. 영양분이 다 빠져나가고. 살짝만.